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최근 스프링 캠프 내에서도 연습 경기를 방불케 하는 팀 청백전 형태의 시뮬레이션 게임이 한창인데요. 그 중에서도 세 경기를 벌인 현재 하나의 관심사는 다름 아닌 이학주 선수의 리드오프 기용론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최근 치러진 시뮬레이션 경기 중 여러 선수들이 다양한 타순을 소화한 가운데 세 경기 전체를 고정 타순으로 게임에 임한 선수는 단 3명에 불과했는데요. 해당 선수들은 3번 타순에서의 이대호와 전준우, 그리고 앞서 소개해드린 1번 타자 이학주 선수입니다. 실제로 롯데자이언츠 구단은 지난 시즌 팀 내 리드오프를 소화한 딕슨 마차도 선수가 전력에서 이탈한 상황으로 새로운 톱 타자를 발굴해야 되는 상황이기도 한데요. 롯데는 2020년도 시즌 리드오프 정훈 선수 역시 타순에 대한 리턴 픽을 가져갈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전체적인 clutch hitter로서의 활용을 염두, 보다 새로운 선수층으로 테이블 세터를 활용할 가능성 역시 시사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이학주 선수의 경우는 삼성에서의 3년간 시절에도 딱히 고정 타순으로 기용된 시즌은 단 한 차례도 없었는데요. 보시게 되면 통산 타순의 분포가 상당히 다양하게 퍼져 있으며 5번부터 9번까지 그래도 기용도가 높았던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활약이 좋았던 타순으로는 3할 1푼 9리 타율에 OPS 0.854를 기록한 8번 타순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런데 해당 1번 타순에 대한 기용 시도는 여러가지 시사하는 바가 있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실제 지난 시즌 딕슨 마차도 선수를 1번 타자로 기용하는 파격적인 선택을 감행한 감독 역시 래리 서튼 감독이며 팀이 retooling되는 과정 속 그야말로 다양하게 타선에 대한 변화를 밀어붙인 감독 역시 서튼 감독이 되겠는데요. 그렇다고 이 이학주 선수는 1군 무대에서 즉시 리드오프로 활용을 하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상황이 맞으면 언제든 기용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구상으로 보입니다. 상대적으로 빠른 주력에 좌타자로서의 매력 등 상대 투수와의 상성이라든가 전적, 그리고 컨디션이 괜찮으면 언제든 톱타자로도 올릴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로도 해석이 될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아무래도 추측을 더 해보자면 서튼 감독 입장에서는 현재 롯데 선수단 중에서도 신인만큼이나 그 선수 특성에 대해 하나라도 더 파악하고 싶어하는 선수가 이 이학주 선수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1번으로 두고 더 다채롭게 이 선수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고 싶은 의중도 있다라고 보이는데요. 이에 서튼 감독은 인터뷰에 캠프에서 다양한 선수를 또 다양한 라인업에 넣어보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일이며 그래야만 시즌 중 라인업 구성을 더욱 유연하게 가져갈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덧붙여 몇몇 타순에서는 운동 능력이 좋은 선수를 넣는 것을 선호하며 이학주 선수 역시 그런 역할을 위해 1번에 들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설명 또한 있었는데요. 다만 이학주 선수의 통산 출루율이 3할 1푼 5리라고 하는 점 등과 체력 소모가 상대적으로 심한 유격수가 메인 포지션이라고 하는 점에서 앞서 말씀을 드렸듯 붙박이 리드오프로서의 성장을 시키겠다라고 하는 방향보다 상황에 맞춰 언제든 1번으로도 나설 수 있다라고 하는 정도로 받아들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학주 선수 본인도 새로운 팀에서 또 새로운 역할로 다시 시작한다라고 하는 마음이 자신을 더 강하게 잡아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과 바램도 공존하는데요. 좌타자가 부족한 롯데자이언츠의 타선, 우리 GIANT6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이학주 선수의 최적의 타수는 몇 번인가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소식 준비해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